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웃긴 만화가 제가 만든 게 최대 6편까지 있는데 지금으로는
안녕하세요.
3편까지밖에 못 봤어요. 아예 3편까지밖에 네, 맞아요.
3편까지밖에 못 만든 거죠? 못 만든
일단 1편부터 봅시다.
네. 자, 제가 이거를 하는 겁니다. 웃긴 만화예요.
F5 키를 눌러주세요.
네.
웃긴 만화.
만화. 자,
많이 먹으세요.
많이 먹으세요.
어른에겐 드세요라고 하는 거야.
어른에겐 네.
네. 저도 많이 드시겠습니다.
자, 아이고,
아이고, 못 말려.
그러면 이제
저도 많이 드시겠습니다.
그럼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이 읽으라 그러고 우리는 하지 맙시다. 읽으시라 그러고 시청자분들이.
네. 웃긴 만화. 읽어보세요. 네? 네. 됐습니다. 이제 2편을 한번.
네, 2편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2편. 네, 웃긴 만화.
웃긴 만화. 잠깐만요. 너 이거 해답 보고 뵙겠지? 아니요, 제 의견 썼어요. 아니, 어떻게 하셨지? 그럼 이 말 맞냐? 사실이냐? 여기에서 완전 웃겨요. 생냐?
네. 그리고 다음 편, 제3편입니다. 웃긴 만화? 이거 꽤 웃겨요, 이게. 웃긴 만화야.
각해 반별 아이수. 1950년에는 74명이죠?
안 먹어. 밥.
1957, 아니, 1950년에는 74명, 1970년에는 59명, 1990년에는 44명, 2000년에 35명, 2010년에 26명이에요.
네. 마우스, 마우스, 마우스.
<laughs> 아, 이제 넘어가세요.
네.
1970년에는 아이가 59명? 많다. 우리 반 아이는 31명이야. 우리 반 아이는 29명이야.
도티님, 열받죠? 31명.
<laughs> 잠깐만요. 우리 반 아이도 29명이야.
뺏어버릴 거야.
1950년 아이가 74명이었대. 우와, 많다. 74명이라면 여기서 완전 웃겨요.
밥상 다 차려놓고 니네들 기다리고 있어.
아니, 넘겨, 넘겨.
얼른 그만해.
우글우글우글우글우글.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